씨가 떨어져 가지고 수박이 하나 났길래 먹었더니 맛이 괜찮은 것 같아서 올해는 수박 농사를 한번 지어봤습니다. 그래, 수박 농사가 제법 재밌게 이렇게 달리네요. 수박은 원줄기만 남겨놓고 곁줄기는 다 따줘야 된다 그랬고, 법등사 참외와 옆에는 땅콩 심었고요. 지금 고추가 빨갛게 벌써 익고 있어요. 그리고 고구마밭도 이제 제대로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. 참외가 제법 노랗게 잘 익었네요.